안녕하세요. 딸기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제 핸드폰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 핸드폰은 여기 배경화면이 여기 움짤로 돼 있거든요. 윙크하는 거 보이시죠?
가방이 좀 많아서
이렇게 배경화면이 움직여요.
가방이 그렇게 없어요.
그냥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, 그냥 유튜브에 가면은
이거 핑크색
제 채널이 있잖아요.
색깔 두 개 달았는데
<clears throat> 제 채널이 있죠.
핑크색 이 색깔이 여기 안에 핑크색이 있답니다.
제가 구독 정보는 그냥 있습니다.
이 스타일이고 해서 샀어요. 이거 어떻게 달지? 어디다 달아야지?
네, 그냥
이거 달 데가 있어야지 달든 말든 할 거 아니야.
이렇게 다 있어요.
아! 넣어달라는 거였네요. 한번 달아볼까요? 달아볼까요? 우와, 이거 대박. 아, 근데 되게 귀여워.
유난히 심심했던 어느 날 오빠가 말했다.
네, 지금
이거 한번 떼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바로 액괴 섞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제가 지금 액괴를 만들려고 하니까 통이 없어서 액괴를 한번 섞어보는 거예요.
일단 애 머리를 달아볼게요. 자기 거 가져가는
섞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것도 영상이 있었던 그 마를렌.
네, 이거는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움짤로 돼 있어요.
나중에 하도록 할게요.
되게 예쁘죠?
지금 마트를 가야 되는데 아빠가 빨리
자, 이 움짤 배경화면은 어떻게 하냐면, 여기 두들두들에 들어가가지고
나중에 저희 아빠한테 한번 해달라고 할게요.
여기 배경화면 들어가시면 움짤 배경, 컬러 배경화면, 카카오톡 프로필 배경, 카톡 프로필, 페이스북 커버, 그냥 배경화면, 저 움짤 배경으로 해가지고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걸 하고 싶으면 배경화면 적용을 누르면 돼요.
이것도 당근 일본 제품이죠.
제가 이걸 했거든요. 아까 제가 네, 이걸 했어요. 이거 했어요.
나온 건 LG지. 짱 귀엽다.
네, 이렇게 저의 핸드폰 소개였고요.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
이거 진짜.